我爱北京天安门，天安门上太阳升。我爱北京天安门，天安门上太阳升。伟大领袖毛主席，指引我们向。
샹!
I am Chinese。
일단 그놈의 젖같은 무적 치트키를 한번 싸질러 주고 이때 나타난 무장된 직원들.
有人吗？我是来救你们的。
그 사이로 중국인 청년 사장이 나타납니다. 렁펑과는 달리 풍족한 집안에서 자라 아직 철도 없고 겉멋만 잔뜩 든 모습에서 링링 허우 세대, 지금의 중국 청년들과 동일시했다고 볼 수 있는데 중국 청년들에게 아프리카로 진출하면 이처럼 성공할 수 있다는 시진핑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아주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드디어 렁펑은 툰두의 엄마 네사와 만나 툰두와 영상통화를 시켜주는데 여전히 먹방 중인 툰두. 사장은 백인 여자에게 무려 중국인이 만든 중국인의 자랑 만두를 꺼내며 하하, 아름다운 레이디에게 어울리는 육즙이네요. 뜨거울 때 드세요. 하면서 추파를 던지는데 내가 이 총으로 늑대를 잡았어 내가.
그래서?
어때?
그런 것 같지 않은데.
일하는 남자의 모습 섹시하지 않냐?
왜 나한테 묻는 거지?
에이 쌍. 사랑한다고 이씨. 겁먹지 마. 지금부터 너희들은 내가 지킨다.
병신.
한편 유엔에서 구조 헬기가 온다며 좋아하고 있는 렁펑.
一架。
예. 왜? 하지만 이 눈에 보이는 머릿수만 세도 대략 225명인데 이거 육안으로 봐도 열댓 명 남짓 실을 수 있는 헬기에 어떻게 저 인원들을 다 꾸겨넣겠어. 그래서 부사장이 헬기에 탈 인원을 중국인, 그 중에서도 관리자를 우선적으로 선별하고 있습니다. 사실 냉정하지만 현실적인 방법이긴 하죠. 모두가 헬기에 타고 싶지만 그럴 수 없는 현실에 체념하는 사람, 분노하는 사람, 사정하는 사람이 뒤섞여 안타까움을 자아내는 그때!
明天大家一起走，妇女儿童上飞机，男人跟我走。
<laughs> 야, 무슨 씨발 독립투사라도 됐냐? 이 반응이 당연한 건데 모자를 왜 던져 병신들이. 다 같이 뒤지러 가자는 건데. 와, 처음 본 새끼가 내일 뒤지러 가재! 유후!
난 살았다.
아이, 좆됐네. <laughs> 무슨 소리지? 뭐 어찌됐든 뒤지러 가자는 말 한마디에 순식간에 축제 분위기가 된 공장. 진짜 축제가 된 공장? 왜 이러는 거야 미친 새끼들이?
还不知道能不能活到明天，怎么那么开心？
这帮黑哥们儿，无论什么战争啊、瘟疫啊、贫穷啊，你只要给他们一堆火，他们立刻就这样。哈。
이야, 그럼 너그 중국 친구들은 예의범절 에티켓 따윈 해외에 나가면 다 있는 재주가 있냐?
아프리카인들을 밥만 주면 좋아하는 원숭이처럼 묘사하고 있네. 우와, 섹시한 여자가 많아. 성비 때문에 결혼하지 못하는 중국 청년들에게 아프리카는 섹시한 여자가 많은 기회의 장이라는 식으로 홍보를 하지만, 응, 백인 여자가 더 좋아. 응, 난 중국인 싫어. 역시 답은 아프리카인가. 시발. 어휴, 귀청 떨어지겠네. 동네 시끄러워 반군은 다시 쳐들어오게 되고, 반군은 파샤를 노리지만 둘이서 무쌍을 찍는 람과 보. 그들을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으삼! 한편 람과 보가 활약하는 동안 위기에 처한 레이첼과 파샤. 보아야 되는데 이게 어이, 어이, 아! 결국 혼자 고군분투를 하던 렁펑은 수세에 몰리게 되는데, 반군은 다 잡은 렁펑을 코앞에서 놓아주고 퇴각하게 됩니다.
That we cannot kill the Chinese. China is a permanent member of the UN Security Council.
라고 하며 반군대장 액튜 장군은 빅대디에게 화를 내는데, 그만큼 이 영화는 중국이 강력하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겠지만 민간인을 학살한 테러단체도 중국에게 잘 보이면 나라로 인정해줄 거라고 믿는 반군의 모습에서 중국이 아프리카를 어떻게 대해왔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꼭지가 돌아버린 빅대디는 액튜 장군을 죽이고 파샤를 납치해서 데려오고 렁펑을 죽이면 반군 엑스트라 1에게 왕을 시켜주겠다고 <laughs> 합니다. 그냥 반장 선거요. 오, 이건 기회야. 당근 빠땀다 형님! 별이 5개! 만신창이가 되어 돌아온 렁펑. 렁펑이 온 뒤로 불행해졌다며 당장 꺼지라는 말을 하는 부사장. 인간의 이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나 본데, 근데 사실 부사장 말이 맞거든요? 렁펑이 안 왔으면 여기 존나 안전했거든? 우리의 철딱선이 없는 사장님 한마디 합니다.
刚一起打完仗，你干嘛呢？
아이 사장님! 전우고 나발이고 저 새끼 하나 때문에 이지랄병 난 거 아닙니까? 그걸 지켜보던 툰도 엄마는
My son always talks about him.
So
정말 지극히 정상적인 답변이죠. 레이첼은 한술 더 뜹니다.
I trust him.
알게 뭐야, 니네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 병신들아. 라말라의 병세가 심해져 쓰러지는 렁펑 더 혐오합니다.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바이러스 덩어리를 바깥으로 내쫓으려는 부사장에게 레이첼은 당신들 목숨을 살려준 은인이라며
Shame on you.
일침을 놓는 건가 이게? 글쎄요, 당신들의 목숨을 순식간에 앗아갈 수 있는 바이러스 덩어리랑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자는 게 부끄러운 건가 이게? 오히려 상식적이지 않나? 정말 이 안에 정상인은 부사장밖에 없는 걸까요? 결국 제 발로 걸어나가는 렁펑. 이 상황에 안타까움을 느낀 허부장은 잠깐만, 전염병이 여기까지 퍼지면 안 되니까 아차, 멀리 나가서 요걸로 자살해. 뒷주머니 넣어줄게 <laughs> 라며 비장한 표정을 짓습니다. 두 번째 상식인 쫓겨난 렁펑은 비참하게 폭우까지 맞으며 아이 씨발 구라칠걸 라며 지난날의 과오를 깊이 생각하기에 이르는데 너무 깊이 생각한 나머지 잠에 빠져들고. 이 새끼는 핸들만 잡으면 사고를 내. 공안이 면허 뺏어야 돼. 사람 죽일 새끼야 이거. 아, 존나 많이 죽였지 참.
결국 비를 피해 동굴까지 렁펑과 파샤를 데리고 온 레이첼. 막 사경을 존나 헤매고 있습니다. 상태가 좀 많이 심각해 보이는데요. 악몽을 꾸는 걸까요? 사인하면 안 돼. 어우, 갔나? 어우, 다행이다. 다음날 렁펑은 완치가 되어버렸고 옆에는 핏방울이 맺힌 수상한 주사기가 놓여져 있습니다. 챙겨온 소총을 들고 경계를 하는데 레이첼이 들어옵니다. 병이 낫게 된 전말을 듣자 하니 마침 파샤가 라말라 항체를 갖고 있었고 그 항체로 백신을 만들어서 주사했더니 나타는 겁니다. 사실 첸 박사는 라말라 환자를 치료하면서 항체를 가진 환자를 찾고 있었는데 그때 항체를 가진 파샤를 발견했었고 항체를 가진 여자애를 보호하기 위해 렁펑에게 딸이라고 속였던 겁니다. 아, 그냥 시발 이 아이는 항체입니다라고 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요? 어쨌든 이 사실은 첸 박사 이외에는 아무도 몰랐고 이건 레이첼도 마찬가지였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진짜 아무것도 없는 동굴에서 레이첼은 우연히 파샤의 혈액을 분석해봤고 우연하게도 항체가 있었고 무슨 기술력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레이첼은 그것이 라말라를 치료할 항체인지 판별할 수 있었고 그걸 백신 샘플로 만들 장비와 기술을 어디서 구한 거야? 뭐 아무튼 하필 딱 요맘때 렁펑이 뒤지기 일보 직전이어서 바로 뒤질 수도 있는 백신 주사를 밑져야 본전으로 주사해 봤더니 정말 우연하게도 효과가 있어서 살았다. 근데 이게 다 어디서 일어난 일인가요? 동굴. 아니 씨발 백신이 뗀 섞이니?
说实话，那个时候我真不知道会发生什么。
아이언맨의 토니 스타크가 동굴에서 손재주 좋게 뚝딱뚝딱 만들어내는 게 부러웠던 모양인데 그건 미친 새끼들아 컴퓨터랑 토니 스타크 무기를 테러 조직이 계속 주니까 가능했던 거고 개연성이라는 게 있잖아. 하, 뺏길래도 좀 그럴듯하게 뺏기든가. 사실 파샤가 항체 보유자라는 설정은 소아성애자처럼 묘사된 빅대디의 전자발찌를 푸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반군 또한 라말라 치료제로 민심을 되찾아야 하기 때문에 첸 박사를 노렸지만 박사는 죽어버렸고 대신 항체 보유자인 파샤가 필요했다는 건데, 근데 CCTV로 주사 맞는 것만 쭉 지켜보던 빅대디가 파샤가 항체를 가진 애인지 어떻게 알고서 난 저 꼬마가 좋아 라고 내뱉는 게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전개상의 흐름은 파샤를 통한 치료제 개발이긴 한데 연출의 흐름이 개쓰레기 같으니 그냥 빅대디는 변태 새끼로밖에 안 보여요. 동굴에서 백신을 만든 레이첼이 질투가 난 렁펑은 나도 손재주가 좋다며 굳이 가져온 소총을 갖다 버리고 석궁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심심한 날 친구가 필요한 날 나는 친구를 만들죠.
와, 진짜 존나 한심하다. 이 한심한 모습에 반한 레이첼은
他好幸运，有一个这么爱他的男人。
고백을 하고 파샤는 지랄 말고 그 존만한 바늘에다 독이나 바르라고 합니다. 반군이 자리를 비운 사이 인질들을 구하고자 렁펑의 기습이 시작됩니다. 아따가 뭐야 씨발 이거. 죽으라고요? 왜 더 리얼하게? 감독은 난데 씨발. 어이 뭐야 소품이. 이렇게 멋진 석궁 액션으로 인질들이 갇혀있는 곳까지 도달한 렁펑. 이제 탈출만이 남았겠죠. 허부장이 묻습니다.
这种仗战会怎么着？
어쩌긴 뭘 어째. 이 새끼한테 언제 뭐 작전이 필요했나? 무슨 특촬물 수준으로 반란군들을 무찌르기 시작합니다. 우엉! 괜찮아 레드? 괜찮아. 이 정도 공격은 전랑포스에게 아무것도 아니지 블루. 좋아! 지금이다! 특수부대 전랑 포스! 빠지면서 판 펄럭이는 오성홍기로 깔끔한 마무리. 오성홍기를 회수하고 렁펑이 보고하는 동안 레이첼을 포함한 여자 셋이서 환자들을 치료하고 있는데 유엔에서 지원해준 구조 헬기가 도착했습니다. 빨리 타라는 렁펑의 속편한 말에
还有很多人需要我帮助。
라고 쿨하게 대답하는 레이첼. 아이씨, 여자랑 아이는 타야 된다니까! 라고 하자
在这里，我不是女人，我是医生。
의사의 본분을 다하려는 레이첼. 그리고 그런 렁펑에게 꼽을 주는 툰도 엄마. 아줌마, 헬기로 가시라고요. 꼽을 왜 준 거야? 아무튼 목숨 살리는 건 당신보다 내가 낫다며 의사의 본분을 다하려고 하는데, 의사의 본분을 다하려는 레이첼을 여자라는 이유로 이렇게 보내버리는데, 레이첼은 기분 족같고 렁펑은 신났고 남은 부상자들은 신났네? 지들 고쳐줄 유일한 사람이 떠났는데? 허허, 중국에선 PC가 먹히지 않는다는 건가? 여자는 보호받아야 할 대상이고 이런 남자가 멋있다는 것 같... 아 잠깐, 이분은 여자 아니야? 뭐 어쨌든 미션은 파샤랑 엄마 살리기였으니까 기분이 족같거나 말거나 미션 성. 다시 반군이 쳐들어오고 인질들을 무려 탱크들이 공격하러 가는 긴박한 상황. 아이 씨발, 니네도 얘네 따라하니? 구도도 똑같아. 지네들 기지 좆대 가는데 키스부터 쳐박고 보는 거. 물론 차이점은 있습니다. 이거는 감독이 시켜서 억지로 꾸역꾸역한 키스지만 이거는 감독이 하고 싶어서 꾸역꾸역 집어쳐넣은 키스라는 점이죠. 봐봐, 키스 박는 동안 몇 명이 죽는 거야. 그제서야 꼴사납게 헐레벌떡 뛰어가 탱크를 탈출하는 렁펑. 뭘 잘했다고 쪼개 병신이. 그러곤 뭐 좆도 말도 안 되는 탱크전을 해요. 아니 내가 뭐 살면서 탱크는 안 몰아봐서 모르겠는데 탱크가 시발 오리배는 아니잖아요? 막 기어도 존나 집어넣어. 대가리는 안 집어넣고 뭐 거북선이야? 아가리로 포 쏘게? 그리곤 그래요, 다들 아시죠? 반군 물리치는 거지 뭐. 그리고 시작된 이 phase, 이젠 중국인이 미국을 혼내주는 장면으로 이어지는데 멍청한 미국인이 모는 탱크를 똑똑하신 중국인 셋이서 응, 미국 엿먹어 물리쳐버립니다.
Chinese military ain't as lame as I thought.
어쩌면 이건 자아성찰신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쓸만하다고? 개소리 집어쳐! 양심이 남아있는 유일한 장면이네요. 또 또 증원군 안 끝내니 얘들아? 아니 존나 힘들어 보이는데 보는 나도 힘들어. 줄어들지 않는 적의 공세, 궁지에 몰려 작은 희망도 보이지 않는 존나 절망적인 상황. 이때 필살 꼰지르기! 아, 반군이 쳐부서질 명분과 신파를 넣을 당위성을 멀쩡한 시민을 학살함으로써 만들어내고 있죠. 참 저렴해 영화가. 어우, 저게 뭐야 대체. 이거 뭐하는 거야?
아이고? 거기에 조준을 해? 심지어 발사를 합니다! 이거 미친 새끼들이에요. Danger Close에선 함부로 폭격을 하면 안 되거든요. 허가도 안 할 뿐더러 자칫 오차라도 발생하면 아군들까지 다 죽이는 거니까요. 근데 민간인이 있는 곳에 폭격을 해. 그것도 존나 많이. 사실 전쟁범죄급의 명장면이지만 미사일은 정확하게 적 탱크에만 떨어지는데. 그래, 영화는 영화니까, 아니 선전 영상이니까. 증원군이 개박살나고 렁펑을 향해 총을 쏘는 빅대디. 하필이면 방탄복 중 가장 두꺼운 곳에 총알이 박히고 이 총알은
小云
Is that your girl? She's pretty.
아니 쌍 이게 어떻게 이게. 자, 렁펑은 총알 형태로 여자친구의 죽음을 추적 중이었죠. 저 총알을 빅대디만 쓰는 것도 아닐 텐데. 뭐야 씨부랄, 이 느금마사급 전개는 자꾸 할리우드에서 나쁜 것만 베껴오네? 복선 회수라는 마지막 남은 중요한 순간마저도 박살난 이 폭주기관차에게 남은 건 미국인과의 부흥쯔 부흥쯔 한판. 빌런을 응원하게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인데요. 일격을 맞고 쓰러지는 렁펑에게 빅대디는
People like you will always be inferior to people like me.
이 대사, 원본 대사는 이건데 중국에서 번역된 자막은 이딴 식으로 장난질을 쳐 해놨습니다.
那他妈是以前。
미국인의 입을 빌려서 뱉은 대사를 교묘하게 수정해 우리 중국인은 세계적으로 강한 우등민족이다 라는 메시지를 중국 관객에게 전달하고 있어요. 그렇게 약혼녀의 죽음을 복수하며 모든 상황이 끝이 나고 레이첼에게 부비적거리며 세상 행복한 표정을 짓는 짜장새끼. 하지만 반군과 정부군의 대립이 벌어지는 전쟁터에 도착하게, 응, 조카 Chinese야? 요 중국인이 똥 싸우지 말장. 그래 그만 나짱. 중국 형님들 왔똥. 나는 중국인이다. 아유 허리야. 아, 존나 멋있어.
아휴, 쪽팔려.
그렇게 무사히 중공군 주둔지로 돌아온 렁펑 일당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이야기가 끝이 안 나. 뭐야, 여권을 왜 보여줘? 기억하라, 당신 뒤에는. 아이 지랄 끝까지!
我是中国人，I'm Chinese。
후원 많이 받았는데 뭐 먹을 거냐고요? 편집자분들 드려야죠. 더 열심히 일하라는 의미로. 그 후원 들어오는 건 잠깐의 돈이지만 일하시는 분들 드리면은 그게 또 존나 힘난다고. 그게 예상치 못한 돈이 들어왔을 때 씨발 스팀팩 빡 쏟거든.